자, 독신숙소 사열에 대해서 인권위에서 권고사항을 내렸습니다. 독신숙소 사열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한다. 해병대 모사단 독신 간부, 뭐 군인권센터장 뭐 관련자가 있었네. 독신숙소 사열을 하지 마라. 이거는 개인 비밀과 자유를 침해한다. 뭐 소속 부대에서는 비인가 전열기구나 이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라고 했지만 독신숙소 내부 검열 기준은 없다. 하지 마라. 내무생활 대상자가 아니다. 이 친구들은. 그러면 밥을 역내 비용으로 주던가, 내무생활 할 거면 밥값을 역내로 주던가. 자기 국가인권위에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관련 근거에 의거, 관련 근거가 없다고 했는데 또 개인 위생 및 화재 사고 예방을 통해서 또 숙소를 점검하겠다. 기혼 간부에 의해서 또 확인하겠다. 간부들 병영생활 지도를 하겠다 이거죠. 지긋지긋합니다. 지긋지긋해. 병영생활 지도는 이거는 간부들이 받는 게 아니잖아. 일과 시간으로 주거시설 환경정리 후 부대 복귀, 작전지역 이탈 및 일탈행위 발생 시 규정에 의거 조치하겠다. 인권 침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인권이 없어. 여러분들은 K군대는 인권이 없다고. 인권이. K군대는 위선자야, 위선자. 지금까지 제가 금주문화 관련해가지고 그것도 얘기했었지. 육본에서 인권 침해라고 대놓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하죠. 그래도 하잖아. K군대는 그냥 지휘관 지 마음대로다. 지휘관이 마인드가 인권도 없고 그 다음에 노동법에 대한 기본 탑재도 없고, 그냥 내가 볼 때는 지금 이 K군대 지휘관들은 이 뭔가 지휘에 뽕이 차 있는 거지. 내가 왕이다. 내가 말하는 것이 곧 진리고 나는 인권도 중요하지도 않고 노동법 그런 것도 모르겠고 그냥 나는 왕이다. 그런 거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 권력에 빠진 사람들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권력에 미친 사람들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자, 군무원. 어, 이분이 되게 재밌어요.
관련 근거 이십일 년 거 가져오는 거 봐라 키읔 키읔 키읔.
이분이 군무원 임용 시에 지급되는 옷도 없는데 군무원들은 당직 근무나 뭐 할 때 훈련할 때마다 민방위복을 입어야 된다. 육군 규정에 민방위복을 입으라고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임용하신 군무원들한테는 개인 사비로 지금 민방위복을 사거든요. 그게 아니라 군무원들한테도 통일되어 있는 민방위복을 지급하라고 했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기대효과도 이렇게 얘기하고 지급을 좀 해줘라. 개인이 구매하지 말게 해줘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laughs> 너무 웃겨 이거. 땡땡님, 야전에서 수고가 많습니다. 현재 부대별 군무원 인력이 확대됨에 따라 피복 및 장구류 지급, 민방위복 착용 등의 검토가 문의가 많았습니다. 제안하신 민방위복은 현재 군무원들도 착용 중으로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군에서는 군무원 인사법 시행에 따라서 군무원도 군복을 지급할 것으로 작년에 검토되었습니다. 민방위복을 달라고 했더니만 아니에요. 전투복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곧 있으면 전투복을 드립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방위복을 지급해달라고 했더니만 어, 좀만 기다리세요. 전투복 드릴게요. 그래서 야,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근데 군무원들한테 또 어떤 부대는 화려한 복장, 장신구, 귀걸이 등을 착용을 제한하겠다. 군무원들이 여군무원들은 귀걸이랑 목걸이 차면 안 돼요? 공무원들은? 공무원들은 귀걸이랑 목걸이를 안 차? 내가 알기로는 공무원들도 귀걸이랑 목걸이를 차는데, 아 물론 출근하는데 막 폭탄머리를 하거나 출근하는데 막 그 힙합 목걸이를 차면 이상한 거지. 근데 귀걸이나 목걸이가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 귀걸이와 목걸이 등의 착용을 제한한다 라고 어떤 부대는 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어떤 군무원분께서 일부러 반바지 입고 출근했대요.
그리고 다음 날에는 일부러 머리에 염색하고 일부러 파마를 했답니다. 그때 사람들이 뭐라 한대. 뭐 중령이, 아니 주무관 그 머리가 왜 그래? 왜요? 아니 머리가 너무 좀 그런 거 아니야? 왜요? 깔끔하고 좋은데 왜요? 일부러 어떤 뭐 군무원은 남군무원인데 일부러 화장을 했답니다. 그리고 귀걸이를 했대. 일부러 목걸이 차고 양아치 마냥 <laughs> 여기 금색 귀걸이 차고 남군 남군무원이 남이 봤을 때 너무 뭐 흉측하거나 문제가 있으면 그 어, 누구죠? 공무원 옛날에 그 얼굴에 문신한 사람 있잖아. 그 정도가 아니잖아. 그냥 귀걸이 목걸이가 뭐 잘못된 거야. 근데 계속 이렇게 통제만 하니까 이 군무원들이 이제 반항하는 사람들이 생겼다. 군무원은 민간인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참 군무원들을 어떻게든 통제하려고 우리 K 군대 K 예절 군무원들도 우리 병사들처럼 내 노예들처럼 통제하는 내 노예들처럼 장신구도 안 하고 화려한 복장도 안 해. 마음이 편안하지. 케이에이 범절. 우리 군대 조직이 이만, 이만큼 쓰레기야 우리 군대가. 그러니까 이런 지휘관들이 사회에 나오면 뭘 하겠어. 그냥 이 사람들 북한 사람이라니까. 여러분들 북한 사람 처음 만나면 대화가 안 되잖아.
고생하십니다. 외식하세요.
하나원에서 교육을 해야 되잖아. 이 사람들도 전역하면은 한 몇 년 동안 하나원에서 교육받아야 돼. 사회 적응 훈련을 해야 된다고. 아유, 이 뭐냐 도대체. 자, 또 인권 침해, 일정 시간 축소 복귀하고 보고하는 행위. 근데 옆에는 보이시죠? 카톡방에다가 카톡 외출 복귀했나요? <laughs> 또 찍어놨어 이 새끼 이거. 내 구독자인데 찍어놨어 이거를. 어? 이거 인권 침해인데? 야, 이런 거 만약에 학군단 단기로 걸리잖아? 학군단 단기 애들 바로 카톡에다 단다.
현재 알오케이티 육십삼 일병이 상황보고생입니다.
이거 인권 침해입니다라고 바로 카톡 단다.
항상 힘써주시는 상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야, 전역하는 애들 너네 좀 개겨라. 야, 얼마 안 남았잖아 학군단.
저와 제 동기들이 민망할 때는 조급한 외처가 나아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너네 얼마 안 남았잖아. 삼 개월밖에 안 남았잖아. 이제부터 이런 거 남기면은 중대장님 인권 침해입니다 하고 질러버려.
다시 한번 상모님 감사드립니다.
대대장님 인권 침해입니다 하고 질러버려. 참지마. 부사관들도 전역 일 년 안팎 남았다. 참지마. 간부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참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저 공유했습니다. 그거 인권 침해 약속했어요. 참지 않는 거야. 자, 최근 결전태세가 강조되어 창끝 전투력인 말단 부대까지 점검을 하고 상급부대 주간 훈련을 하는 와중에 사단 취창업 경진대회를 해야 하니까 소대별 한 개 팀을 만들어서 보고하라는 식의 소식과 함께 여단의 취창업 담당관에게 보고하라는 얘기를 듣고 확인해보니 정말 온나라 직책에 취창업 담당관이 있어. 제보를 안 하고 못 배기 있어서 연락드립니다. <laughs> 여기가 애들 직업학교도 아닌데. 아니 이등병이 주특기도 배우기 전에 창업 경진대회부터 먼저 배웁니다.
보고 있습니다. 목소리 내주셔서 감사다. 전역한 지 구 년 이때랑 똑같은 K 군대 소름 돋네요.
오자마자 너 창업 경진대회 준비할래?
빨리 나온 게 다행인 듯.
오자마자 창업 경진대회 나가는 거죠. 방공진짓 하는데 얼마 전, 얼마 전에 십이 사단 지오피 사건 인터뷰를 잘 봤다. 같은 지오피에서 근무하는 군인으로 가슴이 먹먹해지고 이런 일들을 교훈 삼아 제가 있는 부대는 이런 일이 없도록 진심으로 되돌아보게 보는 영상이었다. 사고 이후 선진형 강군이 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라는 제목으로 상급부대 공문이 하달되고 내용은 경계작전에 매진할 수 있도록 충분한 여건을 보장하고 전인신병 교육에 관심을 갖고 임무 수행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상호님 방공진지 카톡하는데 한 달 밥값이 삼십 후반 사십 나와요.
사건의 원인은 암기 강요, 내무 부조리 등이 있으나 근무 피로도로도 큰 몫을 차지한다고 판단됩니다.
외출, 외박, 휴가도 못 나가는데 밥값을 이렇게 다 날래 이런 줄 알았자고 말하는데 순간 화나고 너무 열받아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무 피로도가 상당할 것으로 근무 피로도로 인해서 상당히 저는 그 가오케이가 더 강해졌다고 봐요. 내무 부조리도 더 심각해지고요. 하지만 상급부대에서는 취창업 경진대회에 혈안이 되어서 경계작전이 어떻게 되든 알바노고 대회를 준비시킨다고 하니까 비편제까지 만들어가지고 관리를 합니다. 지금 전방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근무 쓰는 것도 삼 교대로 돌아가고 개빡세게 돌아가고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갑자기 창업 경진대회 한다고 병력들 빼가고 간부들 빼가고 심지어 창업 담당관까지 만들어가지고 걔 염병을 떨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뭡니까? 주객전도예요. 주객전도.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니까 야전부대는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지오피를 지키는 사람들은 지오피를 지키래. 작전을 하래. 작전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런 거로 사람 빼가고 간부들 빼가고. 어저께 신병교육대 교관이랑도 제가 그 인터뷰 했는데 그 교관이 하는 말 똑같아요. 아니 신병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아니 어디 벌목한다고 훈련부사관 데리고 가고 뭐 한다고 조교들 데리고 가고 오늘 훈련을 해야 되는데 심지어 행군을 가야 되는데 사단장이 야 애들 오늘 교회 오라고 행군을 안 하고 교회를 갔대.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 얘는 훈련부사관이 어저께 충격을 먹은 게 저보다 나이는 어렸는데 훈련부사관 상사님께서 저한테 성호님 훈련을 해야 되는데 오늘 행군해야 되는데 교회 오래. 교회 갔대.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 이거 주객전도가 됐다. 내가 훈련부사관으로 훈련하러 왔는데 이런 이런 식의 군대가 됐다. K군대. 그 상사가 왜 전역을 했겠어. 삼각부대에서 비편제 없애라고 하지 않았나요? 인원 부족으로 지오피대는 소초 통신병도 없는 와중에 여단본부에서는 취업 담당관, 복지 담당관, 공사협력관 같은 비편제 간부들을 운용하고 사단의 홈페이지에 현황표를 보면은 여단 직할대팀 몇 팀이 나왔는지 확인하고 경쟁을 종용하는 행위를 하고 있다. 어? 이게 맞냐 이거야. 분명히 경계작전 지침서에서는 경계작전 여건 보장을 하고 명시되어 있는데 점검, 검열, 훈련, 사소한 행정 등으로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간부들도 과도한 스트레스로 차라리 징계받고 지오피 내려가는 게 이득이다 라고 말할 정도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다 라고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 아니 사단장님 좀 정신 좀 차려요. 당신 사단장이야. 뭐 취업 경진대 단장이야. 환장하겠네 진짜. 환장하겠어. 아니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얼마 전에 십이 사단도 보세요. 네 시간 근무 쓰고 두 시간 씨씨티비 보고 두 시간 취침했어. 애들 미쳐. 그렇게 삼교대하면 애들 정상적인 애들도 미쳐요. 간부들도 미치고. 그러니까 애들이 내무 부조리가 생기고 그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후임한테 푸는 거고 그 감정을 조절을 못하니까 애들이 피곤하니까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거라고. 그러면은 지오피의 최소한 작전을 더 여유롭게 시켜주고 그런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작전에 인원들 많이 몰아줘서 애들 좀 여유롭게 군생활 해주게끔 해줘야지. 근데 이 와중에도 취업경진대회 한다고 사람 빼다가 어 애들 빼다가 괜찮은 애들 있으면 다 빼다가 취업경진 내보낸다고 어떻게든 상 받아가지고 나중에 취업경진대회 일 등 오 사단 이렇게 해가지고 피켓 들고 있는 게 너의 목표야? 어? 그게 목표냐고. 사단장님의 목표냐고.
저는 회사에서 밥 한다고 밥 가득 만들어주어서 아점저 먹는데 유유.
그러다가 뚫리면, 그러다 사고 나면은 또 간부들 지랄하고 또, 또 작전하는 사람들 난리 염병 떨고 사람이 없는데 작전을 해야 되는데 하는 거는 많고 시키는 건 많고 미치지. 미쳐버리지. 근데 이 와중에 온 나라에는 취업 경진대회, 창업 경진대회 한다고 간부들 빼가고 사람들 빼가면 지오피인 애들 어떨 것 같아요? 눈깔 돌아가는 거야. 우린 바빠 죽겠고 죽을 것 같은데 이런 거에 병력들 빼가고 이런 거 움직이면 누가 이거를 현타가 안 오냐고. 이거는 오 사단뿐만이 아니야. 모든 사단이 똑같아요. 우리 군대 모든 사단이 똑같다고. 다 이지랄 떨고 있어. 주객전도야. 해병대 봐봐. 지금 배 타고 상륙작전 나가 있는데 애들 국기검 본다고 상륙 국기검을 하잖아. 해병대 애들이 배 타고 나가 있는데 시험 본다고 중간에 배 타고 나와서 시험 보고 들어간다고. 그게 정상적인 군대야? 이치마린? 이게 정상적인 군대야? 아니 주객전도잖아. 만약에 시험이 있다. 시험이 있으면 물론 시험비를 지원해주고 시험을 보고 오면 포상휴가를 주고 그건 당연한 거야. 그럴 수 있어. 우리 장병들의 개인 자기개발을 위해서 우리가 여건을 보장해주는 거 좋다 이거예요.
저 취업 경진 제도 걸식거리지만 제대표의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는데?
근데 훈련은 해야지. 작전은 작전이잖아.
개중에 쓸만한.
거 하나 걸리면 구청장 한두 장 주고 낼름 말 못하게 하는 거잖아.
그거에 대한 비용을 보상해주고, 그럼 학원을 등록한다 그러면 나라에서 지원금을 내주고 그런 건 다 오케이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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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
막는 게 아니라 자기 개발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우리 장병들이 자기 개발할 수 있게끔 인터넷을 뚫어주던가, 애들이 인터넷으로 뭐 온라인 강의 듣고 할 수 있게끔 해주던가. 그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누가 책임져야 돼? 이거 따라가는 간부들 필요하지. 이거 관리 감독해줘야 되는 간부들 필요하지. 배찬에서 선탑해주는 간부들 필요하지. 이런 사람들 다 간부들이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럼 누가 더 피로가 쌓여? 누가 피로가 쌓이냐고? 작전할 수 있어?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러니까 군인들이 현타가 오는 거라고. 여기 놀러 왔어? 어, 놀러 왔냐고? 여기 취업 경진대회 하러 왔어? 당신들 뭐 사단장이 취업 경진 단장이야? 환장합니다. 환장해. 아, 군 이거 이거 뭘 하라는 거 도대체. 자, 다음 겁니다. 안녕하세요. 현역 공군 중사이며 보급 중사가 보급 부사관으로 근무 중입니다. 비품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사무에 꼭 필요한 책상, 의자, 뭐 오에이 비품이 있고 병사들이 생활하는 편의시설을 편의를 봐줄 수 있는 세탁기, 에어컨, 건조기가 있다. 근데 병사 생활관의 비품은 일반 가정에서 쓰는 전자제품이 들어온다. 비품 설치의 지급 기준은 뭐 물, 물자 배당 기준서에는 세탁기, 건조기 기준으로 병사 열 명당 한 개가 설치된다. 근데 비품들은 턱없이 부족하기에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빠르게 망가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군대에 들어오는 세탁기가 일반 가정에 비해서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에 빨리 망가져요. 왜냐면은 성인 남자애들이 열 명이 막 쓰다 보니까 세탁기가 나만 하지가 않아. 존나 빨리 망가져. 세탁기는 뭐든지 다 빨리 망가져. 군대는 뭐든지 빨리 망가진다고. 쉬지 않고 돌아가니까. 근데 그렇게 방치해두면은 안 고쳐준다고 난리를 치니까 자꾸 에이에스를 불러. 근데 여기 에이에스 부대 비품 유지라는 뭐 비품 수리비 명목이 있어. 얘네들을 부르면 엔지니어 기본 출장비가 이만 원이야. 근데 부대 비품 유지비는 기름값, 자재비를 위한 예산이지 이 사람들의 출장비에 대해서는 우리가 포함되어 있지가 않아. 출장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 그러니까 보급부사관이 사비를 털어서 춥다고 전투복 주머니에 손을 넣으실 겁니까? 아직도 작업용과 훈련용을 구분하지 않습니까? 최고의 퀄리티 카이만 택티컬 장갑, 다섯 가지 사이즈로 완벽한 피팅감. 저 캡틴 김상호가 선택한 그 장갑.
오!
정말 신중을 더해 골랐습니다.
어, 손 조심해요, 손. 얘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꾹 눌러서 이렇게 하더라도.
어머야! 카이만 택티컬 장갑, 네이버에 카이맨을 검색해주세요. 출장비를 지급해줘. 그나마 부품값은 부대 비품 유지비로, 그러니까 영수증 받을 거 아니야. 거기 출장비는 빼고 그 물품 체계로 꾸역꾸역 올려. 근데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야. 군생활 팔 년 중에 전혀 개선이 되지가 않고 그동안 계속 그래왔어. 특히나 여름엔 에어컨 존나 많이 고장납니다. 수리가 늦어지면 지휘관이 왜 수리 안 해주냐, 왜 애들 에어컨 안 고쳐주냐, 애들 더운데 에어컨이 안 나면 어떡하냐, 너 어떻게 하는 거야, 막, 막 난리를 쳐. 보급부사가 어떻게 된 거야? 하니까 사람 불러. 그러면은 그거를 매번 자기 사비로 해왔다 이거야. 군생활 하면 할수록 간부가 힘들어지는 현실이다. 병사들의 주머니는 두둑해지는 것 같은데 왜 우리는 밑빠진 돈 마냥 사비를 자꾸 털어내냐. 개선을 위해 제보드립니다. 라고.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게 분명히 처리할 수도 있고 영수증 처리할 수도 있을 텐데 이거를 알아보고 뭐하고 뭐 하면은 그 기간 내에 못하니까 일단 자기 자비로 하는 거지. 자비로 하고 못 받은 게 많았을 겁니다. 자비로 하고 났더니 야, 그 출장비는 안 되는데? 그 엔지니어 출장비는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아마 이분이 못 받은 게 꽤나 많을 겁니다. 우리 군대가 이런 거를 잘 못해요. 잘 못 챙겨주고.
백령도 아직 못 갔습니다. 견적서에 수리비를 포함해야죠. 맞아요. 그 편법을 써야지 바보야. 부품비에다가 그 수리비를 포함해달라고 했어야지. 영수증 두 개 만들었어야지. 출장비는 부품비로 돌려가지고 영수증 하나 더 만들었어야지. 기사가 가져가는 거랑 본인이 내는 거랑. 앞으로 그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우리 군인들이 매번 가라를 쳐야 되는 거죠. 우리 군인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번 가라를 쳐야 된다. 매번 눈탱이를 쳐야지. 그러다 가끔은 아 선생님 만 원만 더 써, 써주세요. 왜요? 저 배 아파서. 아, 삼성이랑 엘지는 안 해준다고 그렇게? <laughs> 역시 대기업이구만. 삼성이랑 엘지는 안 해준답니다. 해당 인원이 왔네요. 카톡 우리 채팅방에. 삼성이랑 엘지는 안 해줍니다. 역시 브랜드 회사다. 삼성 엘지가 문제네. 재용이 형! 우리 군대는 씨발 출장비 좀 부품비로 좀 태워주자. 재용이 형! 현역 간부도 있는데 그냥 공짜로 좀 해주던가 형. 군에 납품에는 좀 공짜로 좀 해줘라. 씨. 아니면은 출장 기사들이 출장비 면제해주는데 이제 피엑스 이용시켜주자.
초과 근무 진통시에 허락 받고 해야 된다는데 맞나요 이거?
<laughs> 그럼 온 김에 피엑스 기사님 오신 김에 피엑스 한번 들리시죠? 그 피엑스 이용하게 해줄게 형. 재용이 형 피엑스 이용하게 해줄게. 씨. 기사들 온 김에 피엑스 들리면 기분 좋을 거 아니야. 혜택 비용 있자. 혜택 비용. 우리 혜택 비용 주자. 피엑스 혜택 비용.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알오티씨 현황입니다. 알오티씨 교육받고 있던 친구가 카톡이 왔습니다. 상호님, 알오티씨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알오티씨가 뭔가 이상해요. 일억 원을 번다고 또 사고, 사기치네요. 병사들의 급여는 삼천육십만 원. 야, 병사들은 세금 안 뗀 거 얘기하고 왜 우리는 세금, 병사들은 세금 뗀 거 얘기하고 왜 우리는 세금 안 뗀 거 얘기하냐? 학군단 이 새끼가 자꾸 사기치네 이 새끼들 이거. 야, 학군단 자꾸 사기칠래? 봉급 받는 거는 왜 세금 포함이고 왜 세전이고 왜 병사는 세후냐? 장난 지금 나랑 하냐? 어? 야, 학군단 너네 일억 원 혜택이 있어.
출장비 웃기는 게 초과 근무를 못 찍어요.
일억 원 혜택?
출장비 받으면 숙박비 식비 기름값 하면 딱 도이도이 되는데 야근 주말 초과 근무 수당은 아무리 야근 밤샘해도 출장비 받으니 소급.
야, 일반 대학생들은 대학교에서 뭐 등록금 지원 안 받냐? 뭐 신발이랑 단복도 돈을 포함한 거야 지금 이거? 백삼십만 원 뭐야 이거? 아, 이거 뭐라고 쓴 거지 글씨가? 백삼십만 원은 뭐지? 혜택 비용인가? <laughs> 야, 이씨, 자꾸 사기칠래 학군단 씨. 진짜 급한 거 같아. 아니 진짜 봐봐. 아, 물론 이건 있어요. 대학 졸업하고 군복무까지 육 년 사 개월. 그리고 일반 대학생들 대학 졸업 후 군복무까지 약 칠 년. 왜 얘는 칠 년이야? 얘는 왜 칠 년이냐고. 학군단도 대신 방학, 방학 기간 동안 너네 훈련 받는 거잖아. 일반 대학생들은 방학 때 쉬는데? 방학 때 알바하는데? 왜 대학생들은 칠 년이야? 일 학년 오, 오자마자 바로 병사로 가면은 십팔 개월 지나면 스물한 살 이 학기 때부터 시작해서 스물다섯에 전역을 하는데 뭐 기껏해 스물여섯에 전역을 할 거 아니야.
누르세요.
십팔 개월인데. 근데 왜 병사들은 얼토당토하게 대충 뭐 일 년 휴학하는 것까지 계산하고 왜 학군단은 그런 거 안 해? 스물다섯에 졸업하는데 왜 학군단은 이런 거 안 해? 학군단은 왜 사기쳐 여기서? 왜 무조건 왜 민간인들은 휴학한다는 가정을 해? 더럽게 치사하네. 야, 지긋지긋하다. 급하긴 급해. 진짜 학군단에서 이렇게 사기를 치고 있다. 학군단 모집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사기를 치고 있다. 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 이거 애들 다 알아. 이거 누가 찍어서 보냈겠어? 학생이 찍어서 보낸 거야. 비웃으면서. 상호님 학군단 모집하는 거 보러 왔는데요. 학군단이 사기쳐. 나한테 찍어서 보내준 거야 학군단 애가. 그 대학생이 앉아가지고 찍은 거야 나한테. 이 새끼 사기치고 있다고. 캡틴 김상호 영상에서 봤는데 이 새끼들도 나한테 똑같은 사기치고 있다고, 똑같이 눈탱이 치고 있다고. 애들 비웃는다니까? 에휴 이 사람들아. 자, 또 모 부대에서 하는 삼만 원 행복 봉투죠. 군인연금이 퇴직 보증금이라 해가지고. 야, 한 잔의 술에 또 이거 사진 누구 거 저작권 세벼왔냐 이거. 아니 병사 시켜서 봉투 표지 만들었다고. 요즘 병사 안 시켜 저런 거. 저거 간부들한테 이제 메모복으로 뿌려.
후배님 항상 후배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메모복으로 뿌린 다음에 저거 출력해서 봉투 만들어서 차에 넣어놓고 검사 받는 거지.
아직 남아있는 후배 동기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 강조하지 않고 올바른
자, 어느 부대 대대장이 휴가 제일 잘 나가. 자, 육규의 휴가는 전체 병력 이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분은 기갑이죠. 전차소대 아홉 명이 풀편제인데 여섯, 일곱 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일 전투편성표를 명목이란 이유로 소대 인원에서 단 한 명도 휴가를 겹쳐서 나가지 못합니다. 그럼 또 훈련도 있고요. 훈련이라고 휴가를 또 못 나가고요. 그래서 소대원이 여섯, 일곱 명이 한 달인 기준으로 하루도 겹쳐서 휴가를 나갈 수 없는데 대대장하고 정작과장은 수, 둘이 서로 겹치지 않으면 되니까 휴가를 우리보다 많이 나갑니다.
일부러 현자 술 먹고 현부 숨기는 알빵 시대란 건가?
이 제목이 이거였어요. 대대장이 휴가 제일 잘 나가. <laughs> 저한테 보내준 겁니다. 우리 대대는요, 대대장님 휴가 제일 잘 나가요. 우리 인원들은 휴가 못 나가게 하는데 내가 제일 잘 나가. 한 달에 한 번 무조건. 야, 과장 나 휴가 나간다. 어, 예 대대장님 제가 피해서 나가겠습니다. 그래? 우리 대대장님이 휴가를 제일 많이 나갑니다. <laughs> 야, 간부들은 다 알아. 지휘관이 뭐라고 있는지 <laughs> 모를 것 같지? 친구가 정리해 준 겁니다. 선배님, 전 전역할 겁니다. 당직간 식사 비용입니다. 조식 삼천팔백 원, 중식 사천구백 원, 석식 사천삼백 원입니다.
영가보 상병 연봉 올려주려는 대대장의 눈물.
선배님, 평일에 당직을 쓰면요 마이너스 삼천 원이고요. 토요일에 당직을 쓰면요 브런치가 나오거든요. 천삼백 원을 법니다. 이, 당직비가 왜 만 원이야? 아, 주간 당직? 아, 여기는 주야 당직인가 보네, 당직이. 그리고 토요일에 야간에 당직을 쓰면은요 천구백 원을 법니다. 아, 여긴 열두 시간씩 근무 쓰나 보네요. 주야. 일요일은요 오천백 원을 벌어요. 점심만 먹으니까. 일요일 야간은 천구백 원을 법니다. 이야, 여기다 이 친구가 정리까지 싹 해줬네요. 어, 시간당 봉급을 정리해줬습니다. 평일 당직은요 오백팔십팔 원이고요. 평일 수요일 당직은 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식수를 포함한 마이너스 백오십 원이고요. <laughs> 얼마나 열받았으면은. 토요일 주간 당직은요 시간당 천이백팔십 원이고요. 토요일 야간 당직은요 육백이십오 원이고요. 일요일 야간 당직은 천이백오십 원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시급까지 포함해가지고, 자, 최저시급으로 계산했을 때요 평일 당직은요 십육만 원이어야 되고요. 평일 뭐 수요일 당직은 십구만 원이어야 되고요. <laughs> 토요일에는요 칠만 육천 원이어야 되고요. 주간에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웃깁니다. 총평 할 말이 없다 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시급까지 정리해 주시는 우리 후배님이 있었습니다. 당직 쓸 때 지긋지긋하니까 야, 당직 쓰면 계산이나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 친구가 계산기를 두드린 것 같습니다. 정성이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캡처하세요. 어디 가서 누가 물어보면은 당직 근무비 얼마 받냐 그러면은 이제 시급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당직 근무자 휴식 보장. 당직 근무자는 근무 종료 후 전일 휴식 여덟 시간을 보장해라. 퇴근 후 업무 관련 지시행위를 금지해라. 당일 근무 휴식 보장이 제한 시 부서장 및 대대장급 지휘관의 책임하에 휴무일을 지정한 휴식 여건을 보장해라 라고 이걸 지침이 내려왔나봐요. 보셨어요? 오늘 공람 맞습니까? 이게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캡틴 김상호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당직 근무의 휴식에 대해서 이거 규정에 이걸 넣어야 된다. 휴식을 보장 안 해주면 지휘관을 징계해야 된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이런 게 조금 공문으로 내려왔다라는 거는 그래도 조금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당직 근무자 식수인원 반영하여 식사여건 보장해라. 근데 이게 식수인원 보장하는 거 좋다 이거야. 또 밥값을 내라는 거 말라는 거야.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분명히 지키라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안 지키면 이거 규정 어기는 거예요. 알고 있으세요? 알겠죠? 분명히 하지 말라 그랬어. 이거 이거 캡처해 빨리. 당직 근무 수고 일 시킨다 그럼 바로 카톡 보내. 야, 전역하는 학군단 니네들이 군대를 바꿔야 돼. 유월달에 전역하는 학군단이 군대를 바꿔야 된다고. 당기잖아. 깔끔하게 쿨하게 대장님이 쉬고 있는데 연락 왔다. 혹은 근무 퇴근 안 시켜준다. 아홉 시 반부터 카톡 계속 올려 이거야. 카톡방에다가 카톡 계속 올려. 전역할 거잖아 어차피. 알바노야. 대장님 너 이거 뭐야? 잘못 올렸습니다.
<laughs> 대장님, 야 자꾸 왜 이거 올리는 거야? 카톡 죄송합니다. 아, 잘못 올렸습니다. 아 자꾸 왜 이게 올라가지? <laughs> 민망하게 만들란 말이야 대회장님. 알았어 학군단 너네들에게 명령한다. 너네들이 우리 대한민국 군대를 바꿔야 된다. 알았지? 그럼 너 이거 어디서 찍었어? 아, 캡틴 김상호 유튜브 캡처했습니다. 제가 찍은 거 아닙니다. 아, 제가 어이가 없어서 캡처했습니다. 야 학군단 진짜 니네가 힘내라. 아 지금 좀 여러분 상무대에서 벌어지는 일이죠. 야, 상무대에 지금 차가 많이 들어왔대. 야 초군반도 차 들고 들어왔지. 애초에 그러니까 초군반 차를 왜 뚫어주냐고. 초군반들 그냥 내비두지. 초군반들 평일 외출 뚫어주니까 지금 차가 지금 상무대 존나게 많아요. 애초에 초군반 차를 뚫어주지 말았어야지. 그 니들 책임이지 뭐. 씨. 지휘관 책임이야. 우리 스윗 지휘관들이 초군반들도 차 가지고 들어오고 평일도 외출 나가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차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차 뒤에다가 그 스티커를 붙여라. 계급 대위 이십삼 년도 일 번, 소위 이십삼 년도 일 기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다가 계급장을 붙이라는 거죠. <laughs> 너무 웃기죠? 보병학교는 파란색, 포병학교는 붉은색, 기계학교는 노란색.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아니 그 소위들 차를 왜 뚫어주냐고 애초에. 아니 주차장에 자리도 없고 차 넣을 자리도 없으면서 초군반 차는 왜 뚫어줘? 아 초군반 애들이 조금 부대 안에서 생활을 해야 돼. 학군단 애들은 한 번도 내무 생활을 안 했잖아. 어차피 주말마다 외출 외박 나오는데 그걸 왜 자차를 그 뚫어줘가지고 씨. 아이고 지금 상무대가 차가 어질어질하다. 상무대 현황이었습니다.